안녕하세요. 와, 오늘 날씨가 완전 여름 날씨네. 오늘 아침에 힘들게 가서 발표하고 지금 오후에 어, 제가 어, 하고 있는 네잎크로버 번식장, 번식장에 왔습니다. 지금 이를 보니까 제가 딱 원하는 어, 치수로 딱 컸어요. 요거는 작품 만들 때 아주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, 이 사이즈들이 별로 이, 이런 거는 너무 커버려 가지고 이 작품을 만들기 조금 힘들어요. 사이즈가 요거보다 좀 작아야 되는데 요거 이제 너무 커버렸네. 네, 너무 커버렸고, 또 이렇게 보면 네잎클로버가 아주 많아요. 자세히 보면 요거, 요거 사이즈, 요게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예요. 이 사이즈고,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런 것들은 지금 다 어, 네잎인데 별로 이쁘지를 않아요. 그래서 상품으로 쓸 수가 없고요. 지금 이렇게 이제 새끼들도 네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것도 작품으로는 쓸 수 없어요. 요거 요거는 <laughs> 그래도 예쁜데 이제 구멍이 뚫려서 <laughs> 벌레가 먹어서 작품으로 쓸 수가 없고, 얘도 들쑥날쑥 큰 거 작은 거 이래서 어, 작품이 안 되고, 아, 여기는 올라오긴 네잎클로버가 많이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이 작품은 안 될 것 같아요. 예. 얘도 얘도 잎이 고르지 않아서 안 되고, 얘도 얘도 고르지 않아서 작품으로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여기 지금 네. <laughs> 그래도 꽃이라고 지금 벌이 와서 열심히 이러고 있네요. 이렇게 여기서 이제 오늘 어, 작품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음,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정도 해서 한 열 개 정도는 어, 작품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이것도 키워보면은 내가 원하는 작품으로 만들려고 하면 물 조절을 <laughs> 아주 잘해야 됩니다. 너무 많이 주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뭐 지금 이건 다섯 잎이 돼버렸잖아요. 또 이런 다섯 잎도 이렇게 어 예쁘게 크면 작품이 되는데 이거 잎이 고르지 않아서 이것도 작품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아주 물 조절 아주 잘해야 되고요. 음, 자, 아유, 이런 거는 그냥 어 제가 그냥 어디 선물할 때 선물할 때는 요거 음 약품에 담가서 어 색상 바라지 않게 해서 액자 같은 걸 만들어주면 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때 한번 사용을 하고요. 지금은 대다수 <laughs> 조금 치수가 커버렸어요. 이렇게 이렇게 요거보다 조금 작아야 좋은데 이게 입맛대로 잘 안 되네요. <laughs> 야, 오늘은 승분이 네잎클로버 번식장에서 네잎클로버 소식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